응? 그래도 아니요. 저기
약 육백
그래서 아, 이렇게 하나로 묶는 거죠. 이렇게 각자 각자의 그 저기 정육점들 이제 거래처들 중에 같이 하자고 한 데가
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오십 킬로미터 과속 및 신호 단속에
있거든요. 간판은 같이 쓰자고 한 데가. 그런 것도 괜찮잖아요. 패밀리
오백 미터 앞 오십
주의하십시오.
패밀리십 있으니까.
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그래서 안부 전화 좀 드렸습니다, 형님. 예, 알겠습니다, 형님. 네.
인역 오백 미터 앞 버스들만 댕기는 차선이난 인역은 옆덜에 갑석에.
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한번.
오라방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과속단속하는 디오다. 헛솔 식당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어이, 밥 먹었어? 아이, 아유, 나 집에 가서 알탕 먹으려 했더니 저녁에 먹어야겠네. 그럼 나 바깥에서 먹어야겠네. 어, 어, 같이 해야지. 카톡방에도 그 하트 하나 날려줘. 어, 알았지? 응, 응. 아니, 당신이 좀 해줘. 먼저 해줘야 내가 이제 거기에 저기 그거 딱 해주지. 티티타카 하지. 좀 부탁 좀 합니다. 알았디요? 띠요 띠요. 봤어, 아까 봤는데. 그냥 하트라도 하나 올려줘. 알았지? 응.